주인공 만나기 위해 한달음에 달려온 식객들.
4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계세요.
야,
철판에 뭐가 있어요?
푸짐하다, 푸짐해.
장어 아닌 것 같아요.
바다 황제 로브스터까지 캐스팅한 초호화 라인업.
아니, 꽉 떴어, 이거 봐.
2인 준비되었습니다. 예, 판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겠다. 장어 삼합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장어요?
장어와 전복 그리고 랍스타. 이건 환상의 쓰리 콤보야. 얘기할 거 없어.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다. 탱글탱글 고소한 치즈 로브스터 구이부터 살짝 데쳐 오독오독한 식감 살린 전복, 두툼한 장어 위로 안착.
전복이었구나.
민물의 왕과 바다의 황제, 바다의 산삼. 좋은 건 이 판 안에 다 있어이다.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장어와 전복으로 입을 담백하게 만든 다음에 이 치즈 랍스타를 먹어야지 나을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 이 치즈에 약간 부드럽고 이런 달콤함이 먼저 배어져 있으면 장어와 이 전복을 놓칠 것 같아요.
비타민 A가 풍부해 눈 건강에 좋고 무기질이 많아 면역력에 특히 좋은 장어. 전해지는 기운에 깜짝 놀라는 식객.
건강에 최고죠 뭐. 보약이지 뭐 이거.
어우,
다들 이렇게 몸을 떠세요.
나 진저리가 쳐지네. 너무 맛있어.
전복은 처음에 딱 얇게 썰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씹을수록 굉장히 이게 부드럽고 이게 감칠맛 나고 이게
엄청 얇게 썬다.
속살 씹는 것처럼 부들부들해지는 맛, 그런 느낌. 장어는 겉바 속존이 아니고 똑같아. 겉존 속존. 식감이 일단 약간 쫄깃쫄깃하면서도 또 부들부들하면서도 맞아 탱글탱글하면서도 전혀 전혀 질기지 않아요. 예.
탱글탱글 달큰하고 부드러운 매력의 로브스터는 불로장생의 아이콘으로 여름철 인기 보양식 중 하나. 나이 들수록 골격이 더 커지고 단단해진다고요? 그 기운 전달받고자 거침없이 뜯어보는 우리 남성 식객.
랍스타는 심해 아주 깊은 바다의 차가운 물 속에서 사는 물이라고. 그래서 식감이 굉장히 탄력이 있고 탄탄해요. 씹는 맛이 쫀득쫀득하고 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장어, 전복, 랍스터 삼합 마침내 삼위일체를 이뤘으니 용왕님 부럽지 않은 럭셔리 바다 삼합의 맛. 먹자마자 감동과 감탄의 환호는 당연지사.
야, 선생님이
이렇게. 주신 거예요? 응? 남편이니까 하나 해줘야지.
츤데레 아내의 사랑 가득 담긴 장어 꼬리 한 입. 금술 좋은 부부의 장어 사랑법. 진한 고소함과 폭발하는 감칠맛에 먹는 순간 세상이 달리 보이게 된다는 장어구이 황제 삼합.
네, 장어 구이하고 랍스타의 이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장어만 먹어도 힘이 나는데 랍스타까지 껴서 이렇게 먹으면 궁합이 최고입니다.